자, 오늘은 이렇게 대평 포구 옆으로 수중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 이쪽에 굉장히 좋은 포인트를 찾았습니다. 이렇게 바로 앞에 갯바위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계단식으로 된 갯바위가 있습니다. 완전 편한데 이렇게 내려오면 자, 이렇게 완전 발판이 좋은 갯바위가 나옵니다. 지금은 만조라 여기까지 이렇게 물이 올라오는데 진짜 물 많이 들어오는 날은 여기도 조금 찰 것 같기도 하고요. 야, 발판 진짜 좋다. 이렇게 옆에 테트라도 있고 테트라 옆쪽으로 해서 캐스팅을 하면은 낚시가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따가 밤에 와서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낚시해야 되니까 짐이 많네. 집어등까지.
잠깐만. 바늘. 바, 바늘. 바늘, 바늘.
살 데 없어?
어, 쓸 수 있지. 자, 바늘을 안 챙겨와서 이게 뭐 하는 건지 참. 여기는 물이 지금 많이 안 들어왔으니까 가벼운 걸로.
와, 고개 몰려든 거 봐.
몰려들었어?
그 조그만 애들.
그니까 볼락 들어와 그럼. 태클 박스를 통째로 놓고 오는 바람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이 원투 낚시할 때 쓰는 바늘을 이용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어차피 밑밥 남은 거는 썩기 전에 써야 되니까.
야, 밑밥도 얼마 없다. 어, 되게 조금 있다. 되게 조금. 진짜 조금 있다. 나 오늘 원래 찌낚시 생각 없었는데. 자, 지금 저는 캐스팅을 여기 대평포구 오른쪽에 보면 테트라가 있는데 그쪽 라인에서 살짝 앞쪽, 앞쪽에다가 캐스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어차피 밤낚시이기 때문에 멀리 캐스팅은 안 하고 그쪽 부근에다가 캐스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참돔을 아예 노려봐야겠다. 자, 이렇게 밤에 참돔을 노릴 때는 새우를 한 개 말고 세 개씩 껴주는 것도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등깨기로 해서 하나 해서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다시 그 위에 이렇게 등깨기로 하나를 더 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좀 밀어주고 마지막에는 바늘 끝부분에 이쁘게 꼬리부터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껴주시면은 먹음직스러운 참돔 미끼가 완성이 됩니다. 어, 입질, 입질. 어, 히트. 야, 뭐냐. 뭐 한 마리 물었다. 야, 히트. 자, 뭐냐. 오, 쏨뱅이. 자, 쏨뱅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어, 물었다. 아, 걸려. <laughs> 야, 안 돼. 걔네 모으려고 킨 거야, 그거. <laughs> 왜 가라 그래. 기껏 모아놓고. 뭐가 입질하는데 멸치 같다, 야. 어, 입질, 입질, 입질. 히트. 우와, 뭐냐. 이야. 오, 이거 뭐야. 그니까. 이야. 자, 뭐냐. 힘 조금 쓴다. 이야. 오, 크다. 뭐냐. 오. 우와.
뱅에돔 아니야?
와, 모르겠어 아직.
엄청 커.
<gasps> 참돔!
엄청 커.
참돔! 참돔!
했어?
뜰채 좀! 뜰채 좀 저, 펴줘! 여러분, 참돔 한 마리 올랐습니다. 참돔. 어. 와, 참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와, 참돔. 참돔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. 사자는 너무 보이는 것 같은데. 뜰채 할 줄 알아? 괜찮아, 천천히 해. 내가 잘 컨트롤하고 있을게. 야, 근데 좀 무겁다. <laughs> 잘 감았어, 앞에? 쭉 내려서 떠. 천천히, 천천히. 길게 해. 그거 늘어뜨려, 그냥 쭉쭉쭉쭉. 아니, 아니야. 그렇지. 그대로, 그대로 뒤로 당겨. 어. 그렇지. 당겨, 당겨. 쭉쭉. 한 손으로만 들고. 양손으로. 오케이. 참돔.
와, 진짜 크다. 대박.
<laughs>
와, 대박. 엄청 커.
어. 와.
이런 거 처음 봐, 나. 실제로.
자. 오, 크다, 커. 야, 이거 집게 크기랑 비교해보세요. 와.
오빠 사진 찍을래?
어? 아니야.
커뮤니티 하나 찍.
자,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이즈 밑에서부터 쫙 펴갖고 오십이, 오십이짜리, 오십이짜리입니다. 오십이.
참돔이 아니라 청돔 같다.
응?
청돔.
참돔?
청돔. 자, 여러분, 지금 밝은 데서 자세히 보니까 참돔이 아니고 청돔입니다. 청돔. 사이즈 좋은 청돔 한 마리. 아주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. 와, 머리 크기 보세요. 와. 자, 오늘 나온 청돔 굉장히 잘생겼습니다. 자, 청돔입니다. 청돔.